다들 이 어떤 아가씨들도 둘이 막 사진 찍어서 하더라고.
안녕하세요.
많이 열렸을 때.
<gasps> 복숭아가 천도복숭아인데 많이 열렸네요. 집 옆인데.
근데 맛이 왜 맛이 없대요?
아니요, 맛있어요. 하나 먹어봤는데
익은 게는 잘 돼, 또. 익은 놈 먹어본 게는.
하나 먹으니까 괜찮은데요?
근데 맛이 없다게 사람들이.
맛있어요. 복숭아가 많이 매달렸네요. 아주머니가 복숭아 좀 조금 몇 개 따주신다고 해가지고 몇 개 따고.
어? 요거 따. 이거 따요. 나 허리 아프고 다리 아파서. 여기.
이쁘죠? 천도복숭아예요.
어. 아니, 엊그저께 애들이 다 땄어.
약을 한 번도 안 치고 하신 거라 좋은 거죠. 이쪽은 별로 안 달렸네요. 길 옆이라 사람들이 따가는 것 같아요.
다 땄어. 다 많이
근데 이쪽은 집 안쪽으로 집으로 이렇게 있는 데는 많이 있네요.
겁나겠다는. 응.
다음에 또 봬요.